겨울 아침 강원도의 한 작은 마을. 안개는 골목길을 자욱이 뒤덮고 세상은 아직 잠들어 있는 듯 고요했다. 경찰관 서준서 형사는 은퇴한 경찰견 범이와 함께 순찰을 돌고 있었다. 늙었지만 범의 본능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그러던 그때 골목 어귀에서 이상한 장면이 펼쳐졌다. 한 임산부가 중학생으로 보이는 여자아이의 손을 강하게 끌고 있었고 소녀는 불안한 눈빛으로 서 있었다. 바로 그 순간 평소 얌전하던 범이 갑자기 으르렁거리며 거세게 짖기 시작했다. 소리를 들은 임산부는 깜짝 놀라 손을 놓고 허둥지둥 자리를 떴다. 서 형사는 가슴 속에 이상한 불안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고 이 상황을 수첩에 조심스럽게 기록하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무언가의 시작일까? 이 기묘한 사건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함께 진실을 파헤쳐 봅시다. 그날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경 서준 형사는 순찰을 마치고 막 집에 도착하려던 참이었다. 그러나 아직 따뜻해지지 않은 찻잔을 들기도 전에 무전기가 급박하게 울렸다. 근처 골목에서 여고생 하나가 실종되었다는 신고가 들어온 것이다. 그 위치는 바로 아침에 그 임산부와 여학생을 마주친 지점에서 두 블록도 떨어지지 않은 거리였다. 서준의 심장은 묘한 불안감으로 철렁 내려앉았다. 그는 범이와 함께 즉시 현장으로 출동했다. 목격자 중 한 노인은 이렇게 말했다. 분명히 어떤 배가 부른 여자가 그 여학생한테 말을 걸더니 같이 골목 안으로 사라졌어. 뭔가 이상했는데. 실종된 학생의 이름은 김하나, 김아. 올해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 평소 친구들에게 친절하고 성실한 아이였다. 그런 아이가 수업 시간 직전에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사실은 모두를 혼란에 빠뜨렸다. 서준은 곧바로 아침에 마주친 그 임산부와 연결지었다. 혹시 그녀가 하나를 데려간 건 아닐까? 그의 수첩에는 빠르게 메모가 추가되었다. 칠 시 삼십 분 여고생 실종. 임산부의 외모, 복장, 행동 일치. 의심도 증가. 서준의 직감은 경고하고 있었다. 이건 단순 실종이 아니다. 뭔가 더 어둡고 조직적인 범죄가 지금 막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다. 서준 형사와 수사팀은 실종 장소 주변을 철저히 수색하기 시작했다. 바닥은 겨울비에 젖어 있었고 거기엔 비교적 선명한 발자국이 남아 있었다. 한쪽에는 작은 운동화 자국, 다른 쪽에는 성인 남성의 큰 발자국이 교차되어 있었다. 여기 이상한 자국이 있습니다. 후배 형사가 가리킨 곳엔 오토바이 바퀴 자국이 보였다. 땅이 질퍽해진 지 오래되지 않아 타이어 자국은 비교적 뚜렷했고 움직인 방향도 명확했다. 서준은 곧바로 인근 상점들의 씨씨티비를 요청해 확인에 들어갔다. 그리고 마침내 근처 편의점 외부 카메라에서 결정적인 장면이 포착되었다. 오전 여섯 시 오십팔 분경 화면에 빨간색 중고 차량이 천천히 골목 안에 정차했다. 차에서 내린 것은 바로 아침에 만난 그 임산부. 그녀는 배를 부여잡고 연기를 하듯 비틀거리며 차에서 내렸고 잠시 후 교복 차림의 여고생 하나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그녀를 부축했다. 카메라는 두 사람의 실루엣이 골목 어귀를 돌아 사라지는 장면까지 담고 있었다. 이후엔 사각지대로 인해 더 이상 기록이 없었다. 서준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이건 명백히 계획된 접근이었다. 그는 손에 든 수첩에 적었다. 붉은 차량, 번호 불분명, 여성 임산부, 여고생 하나 유인 확인. 그의 직감이 확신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이 사건은 단순 실종이 아니라 치밀하게 설계된 납치였다. 차량 번호 일부와 외형을 토대로 서준과 수사팀은 차량의 등록 내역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이 년 전 등록이 말소된 중고 차량 한 대가 유력한 용의 차량으로 떠올랐다. 마지막 소유자 박형철, 박형철, 삼십팔 세, 인신매매 전과 이범. 그 이름은 형사들의 데이터베이스에 이미 익숙한 인물이었다. 그는 과거 미성년자 납치 및 여성 인신매매 조직에 연루되어 복역한 이력이 있었고 출소 후 행방이 묘연한 상태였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그의 배우자에 대한 정보였다. 현재 함께 지내는 여성, 이름은 김세라, 김세라. 병원 기록상 실제로 임신 칠 개월 차였다. 최근 지역 병원에서 산전 검사를 받은 기록도 확인되었다. 그녀는 단순한 공범이 아닌 임신이라는 가면을 이용한 조직의 주요 인물이었다. 가짜가 아니야. 진짜 임신한 몸으로 이런 일을. 서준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자신의 아이를 품고 있으면서도 그녀는 아무 죄 없는 여학생들을 유인하고 있었다. 그 순간 사건의 윤곽이 선명해졌다.
형철은 실행범, 김세라는 미끼 역할. 두 사람은 치밀한 역할 분담 아래 움직이고 있었고 피해자들은 이들의 협업 속에 끌려 들어갔다. 서준은 조용히 수첩을 덮고 다시 고개를 들었다. 이건 단순한 범죄가 아니야. 이건 사냥이다. 수사는 이제 단순한 구조를 넘어 어둠 속 깊이 숨겨진 범죄 네트워크로 향하고 있었다. 서준은 사건 현장에서 돌아오자마자 책상 가득히 펼쳐진 실종 신고 파일들을 하나하나 다시 검토했다. 최근 삼 개월 사이 강원도 전역에서 접수된 여학생 실종 사건은 총 육 건, 대부분 십오 세에서 십팔 세 사이. 그런데 기이한 공통점이 있었다. 피해자들이 실종되기 직전 주변인들의 증언에는 모두 임산부 여성의 존재가 등장했다는 것. 배가 아프다며 도움을 요청했다. 가까운 집까지 같이 가달라 부탁했다. 정황은 전부 비슷했고 접근 방식은 놀랍도록 동일했다. 서준은 수첩에 굵은 글씨로 적었다. 공통된 접근 수법, 조직적인 패턴이다. 그는 즉시 분석 회의를 소집했다. 사건은 단순한 유괴가 아니었다. 피해자들의 순진함과 동정심을 악용한 치밀한 인신매매 조직이 강원도 지역에서 조용히 활동 중인 것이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우린 이미 그물 안에 들어와 있었던 거야. 수사팀 전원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범인들은 임산부를 앞세워 방심하게 만들고 한적한 이른 아침 시간, 통학길에 여학생들을 노리는 방식이었다. 서준은 다짐하듯 중얼거렸다. 이제 놈들의 사냥 방식을 알았어. 다음엔 우리가 독못을 놓을 차례야. 공기마저 싸늘하게 얼어붙은 회의실 안, 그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단호했다. 오전 열한 시경 도심 외곽의 공터에서 수상한 빨간색 중고 승용차가 버려진 채 발견됐다. 서준은 팀원들과 함께 즉시 현장으로 달려갔다. 차량은 오래된 기아 세단으로 보였고 창문은 먼지와 흙으로 뒤덮여 있었다. 차 내부는 텅 비어 있었지만 조수석 밑에서 찢어진 여성용 가방끈 하나가 발견되었다. 트렁크 주변에는 진흙과 머리카락이 엉킨 섬유 조각도 떨어져 있었다. 여기 누군가 강제로 끌려간 흔적이 있어. 차량 뒤편으로 이어진 풀숲에는 누군가 밟고 지나간 듯한 풀이 눌린 자국이 보였다. 그 길은 곧장 작은 숲으로 이어졌고 젖은 땅 위엔 끌려간 듯한 두 줄의 길다란 자국이 남아 있었다.
서준은 말없이 손에 쥔 리드줄을 풀었다. 범, 맡아. 퇴역 탐지견 범은 곧장 땅에 코를 대고 냄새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이윽고 숲속 삼백 미터쯤 들어간 지점에서 붕괴된 시멘트 벽과 녹슨 철문이 달린 폐가 한 채가 모습을 드러냈다. 담벼락은 이끼로 뒤덮여 있었고 창문은 모두 판자로 막혀 있었다. 문틈 사이로 썩은 냄새와 무언가 금속성의 묘한 향이 흘러나왔다. 서준은 심호흡을 하고 조심스럽게 문고리를 눌렀다. 문은 삐걱이며 천천히 열렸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다른 지옥의 문이 열리고 있었다. 깊은 산속 거칠게 자란 덤불 사이로 낡은 폐가 한 채가 모습을 드러냈다. 서준과 수색팀은 조심스럽게 접근했다. 문은 반쯤 열린 채 삐걱거렸고 내부에선 곰팡이 냄새와 함께 묘한 비린내가 섞여 흘러나왔다. 손전등 불빛이 닿은 구석에서 한 소녀가 묶인 채로 떨고 있었다. 그녀는 삼십 일 전 실종된 여고생 박혜원이었다. 서준은 급히 줄을 풀고 그녀를 품에 안아 밖으로 데려나왔다. 혜원의 몸은 말라 있었고 옷은 찢어져 있었다. 눈은 공포로 얼어붙은 채였다. 따뜻한 담요를 둘러주고 구조팀의 도움을 받으며 그녀는 입을 열기 시작했다. 계속 때렸어요. 밥도 안 주고 저 혼자 아니었어요. 아래 지하에 다른 애들도 있었어요. 그녀는 지하 감금 장소의 위치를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다. 산 뒤편 오솔길을 따라가면 나오는 버려진 창고, 밑에 감춰진 공간, 그곳에 더 많은 소녀들이 갇혀 있다는 것이다. 서준은 즉시 본부에 보고하고 구조 작전을 확대했다. 혜원의 작고 떨리는 목소리는 구조대 전체를 침묵시켰고 그녀의 눈빛은 아직도 어둠 속에 남겨진 친구들을 향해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서준은 알았다. 이 사건은 단순한 실종이 아니었다. 악몽의 시작에 불과했다. 지도를 따라 깊은 숲속을 수색하던 서준과 팀원들은 마침내 낡은 목재 오두막 아래에 숨겨진 지하 벙커를 발견했다. 무거운 철문을 열자 지하에서 올라오는 썩은 피와 땀, 배설물의 역겨운 냄새가 코를 찔렀다. 내부는 어둡고 눅눅했다. 벽에는 말라붙은 핏자국과 손톱으로 긁은 듯한 자국이 선명히 남아 있었고 바닥에는 끊어진 밧줄, 부서진 컵, 여성의 신발 한 짝이 나뒹굴고 있었다. 하지만 감금된 사람들은 보이지 않았다. 모든 징후는 누군가가 몇 시간 전 급히 이동한 흔적을 보여주고 있었다. 서준은 바닥을 샅샅이 훑었다. 그러다 구석에서 지늘게 절어있는 작은 은색 손목시계 하나를 발견했다.
그는 즉시 봉투에 담으며 조심스럽게 확인했다. 이건 실종된 여학생 란이 착용하던 시계와 일치합니다. 시계의 바늘은 정확히 영 시 삼십팔 분에서 멈춰 있었다. 범인들이 벙커를 떠난 시간을 말없이 증언하고 있었다. 서준은 무정에 대고 단호하게 외쳤다. 모든 팀은 즉시 방향 전환. 범인들은 불과 몇 시간 전 이곳을 빠져나갔다. 타깃은 이동 중이다. 이 작은 시계 하나가 수많은 진실과 생사의 갈림길을 열어젖히고 있었다. 시계의 바늘이 멈춘 영 시 삼십팔 분. 서준은 그 시간대를 중심으로 산속 국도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분석해 나갔다. 그리고 마침내 붉은 번호판을 단 낡은 소형 트럭 한 대가 깊은 밤에 급히 빠져나가는 장면이 포착되었다. 차량은 북쪽 산악 지역 방향으로 질주하고 있었고 곧장 수색팀은 그 길목을 막기 위한 차단 작전을 개시했다. 도주 시간은 불과 몇 시간이었기에 아직 따라잡을 수 있었다. 새벽 다섯 시경 서준의 지시에 따라 세 개 팀이 협력해 트럭을 산속 국도에서 포위했다. 운전자는 당황한 듯 브레이크를 밟고 후진을 시도했지만 이미 길은 막혀 있었다. 차량의 뒷문을 강제로 열었을 때 조용한 절규가 트럭 내부에서 흘러나왔다. 낡은 천막 밑 일곱 명의 소녀들이 몸을 웅크리고 있었다. 그들의 얼굴은 창백했고 입은 테이프로 막혀 있었으며 손발은 밧줄로 묶여 있었다. 그 가운데 서준은 해운과 란을 즉시 알아보았다. 그들은 실종된 지 며칠 혹은 몇 달이 지난 아이들이었다. 해운, 괜찮니? 서준의 목소리에 소녀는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만이 조용히 흘렀다. 구출 작전은 성공적이었다. 하지만 서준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이 지옥 같은 어둠은 이제 막 베일을 벗기 시작했을 뿐이었다. 현장에서 체포된 트럭 운전자는 처음엔 입을 굳게 다물었다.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와 서준의 집요한 추궁 앞에서 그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리고 그 입에서 끔찍한 전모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한 유괴가 아닙니다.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운전자의 진술에 따르면 이 조직은 사 단계로 나뉜 치밀한 구조를 갖추고 있었다.
일 단계 접근. 실제 임신한 여성, 즉 오영주가 길거리에서 여학생들에게 접근해 도와달라 고 말하며 마음을 연다. 이 단계 유인 및 납치. 여학생이 따라오면 즉시 혼수 상태로 만든 후 미리 준비된 차량으로 이동시킨다. 삼 단계 감금. 외곽의 폐가 또는 숲속 지하실에 일정 기간 가둬 폭력과 협박으로 순종하게 만든다. 사 단계 거래 이후. 소녀들은 북부 산악지방의 장터에서 신부용으로 위장 판매된다. 일명당 삼백만에서 오백만 원. 나이와 외모에 따라 가격이 정해진다. 거래는 가짜 신분증과 계약서로 위장되며 판매 후에는 모든 기록이 지워진다. 서준은 이를 들으며 속이 끓는 듯 했다. 이건 사람을 파는 게 아니라 영혼을 짓밟는 짓이야. 그의 눈빛은 다시 한번 차가운 분노로 얼어붙었다. 전면전의 서막이 이제 막 올랐을 뿐이었다. 서준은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결단을 내렸다. 직접 미끼를 던지는 함정 작전을 감행하기로 한 것이다. 여경 한 명이 고등학생으로 위장해 평소 피해자들이 납치된 장소 근처 오래된 버스 정류장에 앉았다. 교복을 입고 책가방을 맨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불안한 눈빛을 연기했다. 불과 이십 분 후 멀리서 임산부 차림의 여성 오영주가 나타났다. 부은 배를 두 손으로 감싸고 가까이 다가와 연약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다. 집이 바로 근처인데 배가 너무 아파요. 도와줄 수 있니? 여경은 잠시 망설이는 듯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영주는 안심한 듯 손을 잡고 낡은 골목 안으로 이끌었다. 그 순간 서준이 수신기로 명령을 내렸다. 지금이다. 포위하라. 골목 끝에 흉한 인상의 남성 오형식 쿵 이 나타났다. 철근을 들고 숨어있던 그는 여경을 덮치려는 찰나 탐지견 범위가 번개처럼 달려들어 그의 팔에 물고 늘어졌다. 경찰 특수팀이 양쪽에서 돌진 영주와 형식을 현장에서 제압했다. 손목에 찬 수갑이 딸깍 소리를 내며 닫힐 때 두 사람의 도망은 끝났다. 하지만 서준은 알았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그 뒤엔 더 거대한 그림이 숨어 있어. 오영식과 오영주가 체포된 직후 서준팀은 그들이 입을 열기 전에 숨겨진 감금 장소를 찾아야 했다. 새벽녘 한 산악 마을 근처 험준한 계곡 아래 간헐적으로 불빛이 목격됐다는 첩보가 들어왔다.
팀은 드론 정찰과 탐지견 범위의 후각을 동원해 숲을 헤치며 비밀 은신처를 추적했다. 그리고 마침내 허름한 나무집 하나가 산등성이 뒤편에 숨어 있었다. 창문은 모두 나무판으로 봉인되어 있었고 문틈에선 악취와 희미한 신음소리가 새어나왔다. 서준은 손짓으로 신호를 보내고 특수팀은 일제히 돌입했다. 문이 부서지자마자 어둠 속에서 비명과 울음이 터져 나왔다. 방 한가운데 예복 차림의 열대 소녀가 웅크리고 있었다. 그녀는 결혼식 직전 납치되어 이곳에 갇혀 있었다고 말했다. 눈겐 멍이 퍼져 있었고 입겐 마른 피가 얼룩졌다. 옆방에서는 창문 하나 없는 완전 밀폐된 감금실이 발견되었다. 그 안엔 최소 네 명의 여학생들이 서로 꼭 끌어안고 빛 한 줄기 없이 지내고 있었다. 모두 극도의 탈수, 영양실조, 공황 상태였지만 살아있었다. 서준은 조용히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다. 이 아이들이 마지막이면 좋겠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무전기를 들었다. 모든 부대, 다음 타겟 준비해라. 법정에서는 마침내 판결이 내려졌다. 홍재용은 무기징역, 임신 중에도 범행을 도운 아내 오영주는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다. 오영주는 교도소에서 아이를 출산했으나 아이와는 바로 격리되었고 그날 밤 차가운 비가 창문을 두드렸다. 정의는 실현되었지만 상처는 여전히 남았다. 구조된 소녀들 중 몇 명은 가족 품으로 돌아갔지만 어떤 아이들은 세상의 편견과 외면 속에 또다시 버려졌다. 서준은 여전히 조용히 싸우고 있었다. 그는 이름도 남기지 않고 피해자 지원단체에 정기 기부하며 스스로에게 남은 죄책감을 속삭이듯 안았다. 겨울의 끝자락 혈자 서준은 보호소 창밖에서 조용히 한 아이를 바라보았다. 오영주의 아이 지금은 보호소에서 첫걸음을 내딛고 있었다. 햇살은 그 아이의 머리 위로 내리쬐고 있었다. 서준은 중얼렸다. 과연 이 빛이 이 아이의 과거를 지워줄 수 있을까? 그리고 그는 조용히 등을 돌려 다시 걸었다. 끝나지 않은 전장을 향해.